네, 안녕하세요. 낚시하는 스배입니다. 자, 오늘은 팽성 쪽으로 낚시 한번 나와봤고요. 여전히 춥습니다. 날씨가 추워도 아직까지 물은 얼지 않았기 때문에 낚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미있는 낚시 할 거고요. 그럼 바로 물가 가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제 완전히 겨울입니다. 손도 시렵고 가이드도 얼고 낚시하기 힘들어지는 계절이 왔습니다. 여기 포인트는 석축으로 돼 있고 지금 스피닝에 지그헤드 아주 가벼운 16분의 1온스 달아서 지금 천천히 공략 중이고, 석축 타고 넘어올 때 바이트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팽성은 제가 처음 낚시하는 거고요. 새로운 곳에 와서 또 낚시를 하니까 설레이고 아주 즐겁습니다. 여기는 뭐 멀리 캐스팅 할 필요는 없고요. 여기 발 앞에 석축에서 그냥 쭉 떨어지는 hump 구간이 있어서 그 바로 앞에 캐스팅해서 천천히 공략하시다 보면 석축 타고 넘어올 때 바이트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.
오케이.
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좋아!